대전과 충남 지역 전공의들이 집단으로 사직서를 낸 가운데 정부의 업무 개시 명령에도 대부분 현장에 복귀하지 않고 있습니다. 대전 지역 오백육 명의 전공의 중 팔십 퍼센트가 넘는 사백십이 명이 사직서를 제출한 가운데 병원을 이탈한 이백사십육 명에 대해 업무 개시 명령이 내려졌는데 대부분 복귀하지 않았습니다. 충남 지역도 전공의 삼백 명 가운데 이백십구 명이 사직서를 제출했고 출근하지 않은 백구십육 명에 대해서는 업무 개시 명령이 내려졌지만 여전히 업무에 복귀하지 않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주요 수련병원에는 전문의들이 대체 근무를 하는 등 비상진료체계로 돌입했지만 충남대병원과 대전 성모병원이 수술실 가동을 평소 대비 삼십 퍼센트 줄여서 운영하는 등 수술 일정에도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.